오니교부 나와라. 오니교부 마사타타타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대까지 때려주고, 막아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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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겨주고, 한 대, 두 대, 오케이. 자, 가서 땅, 땅, 한 대 더, 탕, 막아주고, 막아주고, 튕겨, 튕겨주고, 튕겨주고, 자, 튕겨주고, 아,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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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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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두 대, 오케이. 그럼 또 도망가면서 튕겨주고, 가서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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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, 투. 다시 가서 한 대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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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두 대, 세 대. 아, 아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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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이때 마지막이다. 오케이, 일 페이지 끝! 가서 원, 원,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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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두 대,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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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겨, 어, 안 튕겨주고 한 대, 두 대, 세 대까지 튕겨주고, 튕겨주고, 또 튕겨주고, 그리고 한 대, 두 대. 그리고 여기서 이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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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썼어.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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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, 튕겨주고, 그리고 이거 써주고, 말이 오면 한 대, 두 대, 세 대까지, 어, 튕겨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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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 끝났습니다. 오케이! 오니교부 끝! 와, 이틀 안에 깼습니다. 이틀 안에. 보셨습니까? 오니교부를 이틀 안에 깼습니다. 이게 이 일차의 실력입니까? 정말로. 짝짝 구독과 짝짝 좋아요 감사합니다. <laughs>